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에 사는 30대 여성이에요. 인터넷 기사를 보니 채용 조건으로 MBTI 유형을 기재하라는 회사가 종종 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특정 유형을 명시하곤 어차피 채용을 하지 않을 거니까 애초에 입사 지원도 하지 말라고 하더라나요? MBTI 검사는 쉽게 말해서 자신도 직접 할 수 있는 성격 유형 검사인데요. 마이어스와 브릭스라는 사람들이 스위스의 정신분석학자인 카를 융의 심리유형론을 토대로 고안한 자기보고식 성격 유형 검사 도구래요. 쉽고 간편하여 학교, 직장, 군대 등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고요. 수검자를 16가지 심리 유형 중에 하나로 분류하고요. 그 성격 유형을 설명하여 성격적 특성과 행동의 관계를 이해하도록 한다네요. 참, 진짜 열받아서 언젠 혈액형 가지고 따지더니 이젠 성격 유형이냐? 제가 별것도 아닌 기사 하나에 이렇게 열을 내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제 남편 때문이에요. 제 남편은 MBTI 맹신론자거든요. 이 검사가 유행을 하기 전부터 남편은 성격 유형에 따라 사람들을 판단하곤 했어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날부터 말이죠. 소영씨, MBTI 검사 해본 적 있어요? MBTI요? 그게 뭔데요? 성격 유형 검사인데요. 이게 믿을만해요. 혈액형 검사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저는 기관에 직접 찾아가서 받았는데 와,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요. 완전 정확하더라고요. 언제 시간 나면 검사 한번 해보세요. 그땐 그저 첫 만남의 서먹함을 없애려고 남편이 준비한 일종의 배려 멘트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사귀기로 하고 얼마 안 된 어느 날 남편이 저한테 노트북을 내밀며 그러는 거예요. MBTI 검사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 직접 한번 해봐. 이게 사주보다 더 정확하다니까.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는데 남편의 꽤 진지한 표정을 보니 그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화창한 봄날 오후 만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남자 앞에서 MBTI 검사를 했지 뭐예요. 그런데 사람이 그렇잖아요. 옆에서 빤히 쳐다보고 있으니까 괜히 눈치도 보이고 상대한테 실제 제 성격을 드러내는 게 창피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 눈치를 살피며 검사를 했는데 ESTJ가 나온 거예요. 성격 유형 중 엄격한 관리자의 유형으로 주변 상황을 판단해서 명확하고 증명이 가능한 확실한 사실에 근거하여 사고하는 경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ESTJ? 나랑 똑같네? 뭐냐? 사랑하면 닮는다더니 우린 성격도 똑같잖아? 솔직히 나 네가 INFP 나올까봐 엄청 걱정했어. 왜? 그건 안 좋은 거야?
그렇다기보다는 차분하고 창의적이고 낭만적인 성향으로 보이지만 내면은 내적 신념이 깊은 열정적인 중재자 유형인데 내 성격이랑은 좀 안 맞는 성격이거든. 그나저나 우리 천생연분인 거 아니야? 내 주위에 ESTJ는 나밖에 없었거든. 이거 엄청 반가운걸? 그날 남편은 하루 종일 성격 유형 검사 얘기를 하며 신나했어요. 그런 모습을 보니 다행이다 싶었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른 채 말이죠. 남편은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값비싼 발렌타인 초콜릿보다는 그 돈으로 둘이서 분식 한 끼 때우는 걸 더 좋아했을 정도로요. 기분 내자고 한 끼 밥값보다 비싼 초콜릿을 사는 건 비합리적이야. 앞으로도 발렌타인데이라고 비싼 초콜릿 사고 그러지 마. 자기도 나랑 같은 생각이지? 사실 저는 그런 날을 핑계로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칼질도 하고 기분도 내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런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왠지 내가 그러자고 하면 남편이 실망할 것 같았거든요. 남편과 제가 같은 성격 유형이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다른 걸까 싶었죠. 혈액형이 같아도 사람 성격이 천차만별인 것처럼 성격 유형도 마찬가지인 것 같았어요. 남편은 툭하면 이런 소리를 했어요. 현실적으로 말이야 라든가 합리적인지 따져봤어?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 정도였죠. 그리고 그럴 때마다 저에게 동조를 구하는 눈치였어요. 소영이 너도 나랑 같은 생각이지? 그럴 줄 알았어. 역시 ESTJ라니까. 툭하면 성격 유형을 들먹여가며 마치 도플갱어라도 만난 듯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었죠. 그런데 꽃노래도 한두 번이라고 매번 그놈의 성격 유형 타령을 하는 게 슬슬 지겹게 느껴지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그동안 저는 제 의사가 아닌 남편 뜻에 따라 움직여주곤 했거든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사소한 거 가지고 괜히 분란을 일으킬 이유가 있나 싶었으니까요. 그리고 딱히 좋아하는 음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제 의견을 고집하기보단 전체의 조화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데이트를 할 때 남편이 메뉴를 고르면 그냥 따라서 먹었고 영화를 보러 극장에 갈 때도 남편이 보자고 하는 영화를 보곤 했죠. 그렇게 5년 가까이 연애를 하다 보니 남편한테 익숙해져 버렸어요. 선택을 주저하는 저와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가차없이 선택을 하는 남편은 꽤 잘 어울리는 커플이었죠. 결혼 적령기가 되자 주변에서는 누구도 우리 커플의 결혼을 의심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단지 시기의 문제였죠. 특히 제 친구들은 책임감도 강하고 회사에서 능력도 인정받고 있는 제 남편을 최고의 신랑감이라며 절대 놓치지 말라고 충고를 하곤 했어요. 그 말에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해요. 연애는 몰라도 평생을 같이 살 배우자를 고르는 데 있어서 능력과 성실함은 최고의 덕목이니까요. 게다가 매사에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모습이 꽤 든든하게 느껴졌었거든요.
이런 남편의 모습에 저희 부모님도 꽤 흡족해 하셨어요. 저희 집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간 날, 아빠는 남편의 당당하고 듬직한 모습에 만난 지 5분도 안 돼서 바로 결혼을 승낙해 주셨거든요. 그동안 회사를 운영하며 여러 유형의 사람들을 만나온 아빠의 판단이라 엄마도 저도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렇게 별탈 없이 양가의 허락을 받은 우리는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에 나섰어요. 거의 한 달 발품 팔아서 예식장과 스드메를 예약했어요. 남편의 결단력 덕분에 현실적인 예산 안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처리할 수 있었어요. 이제 남은 건 신혼집과 혼수 정도였죠. 그런데 신혼집을 구하는 것부터 만만치 않더라고요. 전세가 너무 올라서 저희 예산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거든요. 시댁이 그리 넉넉한 편이 아니어서 신혼집 예산이 적었던 것도 한몫했고요. 그래서 생각도 못해 부모님께 이 얘기를 했더니 아빠가 신혼집 구할 돈을 보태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을 만나 그 얘기를 하려는데, 우리 신혼집 말이야. 그냥 너랑 내가 반반씩 내서 하면 어떨까? 따로 혼수해야 할 거 없이 있는 살림 쓰고 꼭 필요한 가전제품이랑 가구만 들이면 될 것 같거든. 우리 격식 차리느라 돈 쓰지 말고 합리적으로 가자. 어때? 소영이 너도 그게 좋겠지? 그 말을 듣는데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빠가 집 구할 때 돈을 보태주시겠다고 하셨다는 얘기는 아예 꺼내지도 않았어요. 애초에 상견례를 할 때 시부모님께서 신혼집은 시댁에서 맡겠다고 하셔서 예식장이랑 스드메 준비할 때 대부분 지출을 저희 집에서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와서 반반 부담에 집을 구하자고 하니 왠지 손해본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어차피 같이 살 집인데 돈 몇 푼 가지고 얼굴 붉히는 것도 그래서 참았지만 기분은 별로였죠. 집에 돌아와 엄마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결혼 준비를 하다 보면 그런 일은 비일비재하다며 우리가 형편이 더 나으니까 그냥 좀 더 내는 걸로 하자시며 저를 달래주셨어요. 그런데 제가 정말 기분이 나빴던 이유는 따로 있어요. 까짓 돈 조금 더 낼 수 있죠. 그런데 남편의 행동을 가만히 보면 자기 유리한 대로 상황을 이끌면서 상대적으로 손해를 본 저한테 조금도 미안해하거나 고마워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이 모든 상황을 그저 자신의 합리적 선택 혹은 이성적 판단으로 치하하고 끝난다는 거죠. 그런 일들이 하나 둘 쌓여가다 보니 사귈 때 남편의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점점 단점으로 부각되더라고요. 아무튼 쉴 새 없이 몰아치듯 준비를 한 끝에 저희는 무사히 결혼식을 마치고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남편 뜻대로 집은 양쪽이 반반 부담해서 20평대 전셋집으로 했고 살림은 냉장고와 세탁기, TV, 소파 정도만 구입을 했고 침대부터 그릇 등 나머지 살림은 전에 쓰던 물건들로 채웠어요. 그래놓고 보니 신혼집 느낌이라기보다는 봄 청소를 해놓은 수준의 집 분위기였어요. 집들이에 온 지인들도 집안을 둘러보고는 혼수를 재활용센터에서 했냐며 장난치듯 말하더군요. 그 말에 얼마나 상처를 받았나 몰라요. 그런데도 남편은 괜히 허세를 부리고 살기보다는 내실을 따지는 게 더 현명한 거라며 역시나 이번에도 자신의 합리적인 선택에 만족했어요. 부끄러움은 오롯이 저의 몫이었고요. 살면서 부딪히는 크고 작은 문제들에 직면할 때마다 남편은 주도적으로 일을 처리했고 그러는 사이 우리 집 선택권자는 남편이 되고 말았어요. 집안 경조사가 있을 때 축의금이나 부의금, 액수도 남편이 정했고 심지어 PC 바탕화면부터 메인으로 사용하는 포털 사이트까지 다 남편의 뜻대로 지정해 놓았어요. 우리 집 어디에도 내 의견이 반영된 부분은 없었죠. 심지어 자식 계획에 관해서도요. 아이? 나도 갖고 싶지. 근데 지금 애를 낳으면 이래저래 손해라니까. 한창 일해야 할 나이에 당신은 경력단절이 되는 거고. 그러면 나 혼자 생활을 감당해야 하는데 그러자면 지금처럼 살 수 있겠어? 돈 들어갈 때 많아졌는데 벌어들이는 돈은 줄었으니. 안 그래? 애 낳고 바로 복직한다 쳐. 그때는 자기가 더 힘들어지는 거야. 애 보랴 직장 다니랴. 거기다 살림까지. 너무 가혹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래서 말인데 합리적으로 생각하자. 둘이 가열차게 일해서 기반 좀 닦은 다음에 애는 30대 중반쯤 낳자. 그때 되면 경제적 기반도 어느 정도 다져질 테고. 그럼 당신이 직장 그만두고 살림이랑 육아만 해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거든. 어때? 자기도 동의하지? 그치만 30대 중반이면 너무 늦지 않을까? 산모 나이가 많을수록 출산할 때 위험도가 높거든. 육아는 언제 해도 힘든 건 마찬가지인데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하는 게 힘도 덜 붙이고 낫지 않겠어? 아이는 양가 부모님들께 부탁을 해도 되고 정 안 되면 어린이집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나 애 갖고 싶어 자기야. 제가 처음으로 남편의 의견에 반대를 하자 남편은 당황한 표정이었어요. 그리고는 지금까지와는 달리 목소리를 높이더라고요. 자기야, 오늘 정말 왜 이래? 뭐 잘못 먹었어? 왜 이렇게 합리적 사고가 안 돼? 이게 감정적으로 처리할 문제는 아니잖아. 우리가 지금 장난감 가게에서 인형 고르는 거야? 갖고 싶다고 우리 생활까지 포기하면서 저지를 일이냐고. 자기 정말 ESTJ 맞아? 아, 어떻게 자기가 이러냐? 난 정말 이해가 안 가. 암튼 애 문제는 절대 양보 못하니까 당신이 포기해.
남편은 제가 자신의 의견에 반박하자 성질을 내곤 방에 들어가 버렸어요. 아무리 큰일에도 평정심을 잃지 않던 남편의 이런 모습에 저도 조금 놀랐죠. 그때였어요. 포털 사이트 메인에 성격 유형 테스트 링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클릭을 해봤어요. 진짜 내 성격 유형이 뭔지도 궁금했고 자꾸 남편 성격이 거슬리는 이유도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글쎄, INFP? 이게 내 성격 유형이야? 알고 보니 제 진짜 성격 유형은 남편이 그토록 싫어했던 INFP였던 거예요. 그제야 왜 그렇게 남편의 행동이 거슬렸는지 알겠더라고요. 우린 달라도 너무 다른 성격으로 성격 궁합으로도 꽝이었거든요. 남편의 성격 유형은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데다 직선적인 성격으로 늘 모든 게 제자리에 있어야 하는 엄격한 관리자 타입인 거에 반해 저는 남을 배려하고 분쟁을 싫어하며 조화를 추구하는 이상주의자로 열정적인 중재자 타입이었어요. 남편과 정반대였죠. 남편처럼 MBTI 맹신론자는 아니지만 결과 내용으로만 봐서는 상당히 맞는 부분이 많은 검사더라고요. 다만 이 사실을 남편이 알면 기겁을 할 테지만 말이에요. 며칠 뒤 남편과 저는 일단 아이 문제는 보류하기로 하는 대신 출산에 대비해 적금을 들어놓기로 했어요. 그래야 갑작스런 임신에도 부담이 덜할 테니까요. 결혼한 지 3년이 넘어가자 양가 부모님들은 왜 아직도 아이 소식이 없냐며 걱정을 하셨어요. 그럴 때마다 남편은 저한테 했던 것처럼 부모님을 설득했죠. 그런 남편의 설득에 시부모님들께서는 그럭저럭 넘어가셨지만 저희 부모님은 달랐어요. 돈과 양육 문제로 출산을 미루는 거라면 부모님께서 그 부분은 도움을 줄 테니 아이부터 가지라고 하셨거든요. 그러자 지금껏 자기 뜻을 굽히지 않던 남편의 태도가 확 변하는 거 있죠. 아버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희도 마음이 놓이네요. 그럼 아버님만 믿고 예쁜 손주 안겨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동안 남편이 보여줬던 소신 있는 모습이 고작 돈 앞에 무너지는 걸 보자 그동안 내가 남편한테 속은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쩌면 남편은 지금껏 처가덕을 바라고 있었던 걸지 모른다고 말이죠. 결혼할 때도 저희 친정 쪽에서 먼저 신혼집 구하는데 돈을 보태주겠다고 얘기를 했다면 상황이 달라졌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마저 들더군요. 그렇게 남편에 대해 의심이 커져가던 어느 날이었어요. 아버님 생신을 맞아 한정식집에 모여 식사를 하게 됐는데 잠깐 근처에 들렀다 오겠다며 저만 먼저 보냈던 남편이 음식이 나오도록 도착을 안 한 거예요. 아버님께 드릴 돈 봉투를 남편이 가지고 있는데 말이죠. 형님 내외와 시누이가 아버님께 선물을 드렸고 저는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그때였어요. 잔뜩 신이 난 표정의 남편이 룸으로 들어왔어요. 손에는 작은 상자를 든 채 말이죠. 아버지, 이게 뭔지 아세요? 작은 아들이 큰 맘 먹고 아버지 드릴 차 한 대 뽑았습니다.
아버님께 남편이 건넨 상자 속에는 차키가 들어있었어요. 그런데 차키에 붙어있는 엠블럼이 글쎄 벤츠 아니겠어요? 순간 아버님이 젓가락을 놓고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밖으로 달려나가시는 거예요. 남편과 시누이도 함께 말이죠. 그 상황에 멍한 상태로 앉아있을 뿐이었죠. 그런 제 모습을 본 형님이 그러시더군요. 동서, 자긴 몰랐어? 어머, 몰랐나 보네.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서방님이 우리 집에 수입차 팸플릿을 들고 왔길래 이게 다 뭐냐고 물었더니 아버님 생신 선물로 뭐가 제일 좋겠냐고 되묻더라고. 형편 뻔히 아는데 무슨 수입차냐 싶어서 웃고 넘겼는데 맙소사. 동서, 자긴 참 속도 좋다. 내 남편이 저러면 난 가만 안 둬. 전셋집 살면서 벤츠가 웬 말이야. 형님 말 맞다나 전셋집도 친정 도움받아 구한 주제에 벤츠라뇨. 그날 남편의 벤츠 선물로 시댁 식구들은 잔뜩 들떠 있었지만 저는 그러지 못했어요. 음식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지경이었죠. 그날 집에 돌아온 저는 남편한테 무슨 돈으로 차를 뺐냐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야, 우리 아버지 몇 년 뒤면 면허증 반납하실 나이야. 그럼 그 차 누가 몰겠어? 면허증도 없는 엄마가 몰겠어? 아님 음주운전으로 면허 정지된 형이 몰겠어? 내 차지 아니겠어? 기왕 선물 드리는 거 기분 좋게 드리고 몇 년 뒤에 찾아오면 되잖아. 어차피 우리 차도 바꿔야 되는데 얼마나 합리적이야. 선물 주고 생색도 내고 다시 찾아올 수도 있는데, 그리고 장기 할부로 끊어서 매달 나가는 돈도 별로 안 돼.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 우리 형편에 벤츠가 웬 말이야. 수입차가 차값만 비싼 줄 알아? 유지비는 또 얼마나 나가는데 부품 하나 고장나봐 수백씩 깨지는 건 일도 아니야. 그걸 아버님이 감당은 하시겠어? 당신 벌이로 감당할 수 있겠냐고. 그리고 돈 때문에 애 갖는 것도 미루자고 하더니 벤츠 뽑을 돈은 있었나 봐. 그래놓고 뭐? 합리적? 그게 뭐가 합리적인 거야? 이래 선우도 못 가리는 멍청한 짓이지. 당신 말 다 했어? 뭐? 멍청한 짓? 난 어디까지나 합리적 소비를 한 거라고. 그리고 내가 언제 돈 때문에 애 갖지 말라고 했냐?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직 때가 아니라고 판단한 것 뿐이잖아. 장인어른이 애 낳으면 돈 대주신다고 한 걸로 생색내고 싶은 모양인데 당신 사람 우습게 보지 마. 나 그깟 돈 몇 푼에 치졸하게 구는 그런 인간 아니라고. 우리 아버지한테 비싼 선물 좀 했다고 돈 아까워 그러는 모양인데 좋아. 내가 장인어른 환갑 때 제대로 된 선물 해드릴 테니까 기대하라고. 남편은 큰 소리를 치곤 서재로 들어가 버렸어요. 말이나 못하면 밉지는 않지. 왠지 벽하고 대화를 한 기분이 들어서 속이 답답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우리 아빠 환갑에 남편이 얼마나 대단한 선물을 하나 두고 보자 하는 심정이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나고 저희 친정아빠 환갑이 되었어요. 아빠가 괜히 주변에 패 끼치는 것 같다시며 환갑연을 마다하시는 바람에 가족끼리 조촐하게 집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어요. 원래는 유명한 셰프가 하는 레스토랑으로 장소를 잡았었는데 하필 아빠가 다리를 다치시는 바람에 거동이 불편해 집에서 하게 된 거였죠. 형부는 급한 수술 때문에 좀 늦는다고 언니 편에 아빠가 좋아하시는 브랜드 와인과 크루즈 여행권을 보냈더라고요. 전 남편과 따로 돈봉투를 준비했고요. 남편은 엄청난 선물을 준비했으니 기대하라며 잔뜩 바람을 잡아놓고는 연락도 없이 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막 전화를 하려는데 남편이 숨을 헐떡이며 들어오지 뭐예요. 그리고는 갖은 생색을 다 내며 저희 아빠한테 선물을 내밀었어요. 그런데 그게 글쎄 막걸리지 뭐예요. 꼴랑 막걸리 두 통을 내밀면서 남편은 일장연설에 가까운 생색을 냈어요. 아버님, 이게 전주에서 유명한 막걸리 명인이 만든 건데요. 이건 돈 주고도 못 구하는 거예요. 제가 지인을 통해 겨우 두 통 받아왔다니까요. 드셔보면 알겠지만 혀 끝에 닿는 순간 짜릿한 게 완전 신세계를 만나게 되실 겁니다. 딱 봐도 지역 개인 사업자가 만든 수제 막걸리였어요. 남편이 가져온 초라한 막걸리병 옆에는 형부가 보낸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빈티지 와인이 놓여 있었죠. 그 차를 보니 순간 속에서 열불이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참다 못해 확 질러버렸어요. 당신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자기 아빠 생신엔 벤츠 뽑아오더니 우리 아빠 환갑엔 고작 막걸리 두 통 받아온 거야? 이게 당신이 말한 대단한 선물인 거냐고. 자기야, 이 막걸리가 어때서 내가 한 달 동안 심사숙고한 끝에 찾아낸 아이템이라고. 그리고 여기서 벤츠 얘기가 왜 나와? 그깟 벤츠 아버님한테도 뽑아드릴 수 있어. 하지만 나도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라고. 당신도 알잖아. 아버님이 약주 좋아하시는 거. 혹시라도 약주 드시고 운전대 잡으시면 어쩌나 하는 마음에 벤츠 대신 희귀템 막걸리로 한 거라고. 당신은 그런 내 마음을 어떻게 그깟 돈으로 따지냐? 제발 생각을 하라고. 뭐가 더 합리적인지 말이야. 합리적? 지나가던 개가 웃겠네. 그렇게 합리적인 사람이 자식 위해 들어둔 적금으로 당신 아빠 벤츠 빼줬어? 왜? 내가 모를 줄 알았니? 애 키울 자금 우리 집에서 대준다니까 작정하고 써버리자 생각한 거니? 그런 거냐고. 그래놓곤 끝까지 뭐가 어쩌고 어째? 합리적? 넌 합리적이란 단어의 뜻도 모르니? 무조건 네가 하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인 줄 아는 모양인데 웃기지 마. 내가 보기엔 거지근성에 목마른 놈의 치졸한 변명으로밖에 안 보여. 넌 딱 그 수준이라고.
야, 너 말이면 단 줄 알아? 이게 누구한테 거지근성이래. 적어도 그런 소리 하려면 뭐라도 좀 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까놓고 말해서 니네 집에서 나한테 뭘 그렇게 해줬다고 그러냐? 병원을 차려줬냐? 로펌을 차려줬냐? 꼴랑 전셋집 보증금 대준 거 가지고 뭘 그렇게 생색인데. 그래놓고 뭔 말이 많아. 솔직히 장인어른도 그래요. 그 많은 돈 죽을 때 싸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니면서 사위한테 선심 좀 쓰면 어디 덧난답니까? 나중에 유산으로 남기시면 세금이 얼마나 붙는지 아시냐고요. 그럴 바엔 살아계실 때 아파트라도 하나 사주시면 그게 더 합리적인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런 걸 꼭 제 입으로 말하게 하십니까? 말이 났으니 말씀드리는데요. 의사 맞사위는 병원까지 차려주셨으면 아버님도 할 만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둘째 사위인 저한테 물려주시는 게 어떠세요? 저 이래봬도 회사에서 인정받는 능력자라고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회사 생활 해본 제가 더 회사를 잘 굴리지 않겠습니까? 제발 합리적으로 판단해주세요. 그때였어요. 주방에서 김치를 썰고 계시던 엄마가 손에 들고 있던 김치를 제 남편 얼굴에 던지신 거예요. 그리곤 버럭 소리치셨어요. 에라이 썩을 놈아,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냐? 네 장인 환갑에 꼴랑 막걸리 두 통 들고 와서 회사를 내놓으라고? 아주 칼도 안 들고 강도짓을 하려고 드는구나. 어떻게 이런 놈을 사위라고 들였는지 내 발등을 찍고 싶다. 장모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사위 얼굴에 김치를 던져요? 그리고 막걸리 선물이 어때서요? 제 딴엔 아버님 생각해서 준비한 선물인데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그러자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른 아빠가 말씀하셨어요. 너무하긴 뭘 너무해. 음주운전할까봐 차 못 뽑아주겠다고 몸에 안 좋은 술 사온 네가 너무하지. 왜? 차라리 네 장인 술 마시고 편히 죽으라고 관을 짜오지 그랬냐? 네 말대로 그게 더 합리적인 거 아니야? 어디서 되지도 않는 주둥이질로 건방을 떨어. 네가 그동안 새치어로 내 딸을 얼마나 괴롭혔는지 안 봐도 뻔하다. 이참에 내가 합리적인 판단을 해주마. 니들 당장 이혼해라. 이혼하고 전세금 빌려준 거 내놔. 네가 벤츠 빼느라 쓴 돈 중에는 내 딸이 번 돈도 들어있으니 그 돈도 다 토해내고 니들 결혼식 치를 때 들어간 돈도 딱 절반으로 나눠서 계좌로 붙이도록 해. 어때? 이 정도면 합리적이지? 더는 네 눈 꼴도 보고 싶지 않으니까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아빠는 남편을 집에서 내쫓았어요. 그리고 얼마 뒤 우리는 이혼을 했어요. 아버님한테는 내가 용서를 빌게. 그러니까 이혼은 없었던 걸로 하자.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이혼하고 다시 재혼하려면 결혼식도 또 해야 되고 혼수도 다시 해야 하는데 그런 낭비가 또 어딨냐? 우리 제발 합리적으로 생각하자. 응?
끝까지 합리적이니 현실적이니 떠들어대며 찌질하게 매달리더군요. 하지만 결국 서류에 도장을 찍을 수밖에 없었어요. 저희 아빠가 보내신 변호사를 만나보곤 생각이 달라졌거든요. 부부 공동재산인 적금을 깨서 아내의 동의도 없이 본가에 차를 선물한 것만으로도 이혼 사유가 된다는 말과 법적 싸움으로 갈 경우 위자료 청구도 불가피하다는 말에 이혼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결국 이 인간은 합리적인 게 아니라 돈 외엔 아무 생각도 없는 찌질한 인간이었던 거예요. 이혼하고 반년쯤 지나서야 남편과의 금전관계는 깔끔하게 정리가 됐어요. 전셋집을 빼는데 시간이 걸렸거든요. 저는 현재 친정에서 살고 있고요. 부모님께 죄송해서 따로 집을 구해 살려고 했는데 아빠가 걱정된다시며 집으로 들어오라고 하셨거든요. 이제 연세도 있으셔서 두 분만 집에 계시는 게 적적하시다고요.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남편은 재혼을 핑계로 주변에 부탁해 여자를 만나러 다니는 모양이었어요. 더 늦기 전에 하루빨리 재혼해서 자식을 낳아야 한다나 뭐라나. 그런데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조건으로 절대로 ESTJ는 안 된다고 그랬다나 봐요. 전처인 저한테 하도 대어서 그런다는데 웃음이 나더군요. 문제는 성격 유형이 아니라 옹졸한 자신 때문이란 걸 모르나 봐요. 그 인간은 언제 철이 들런지. 소신이 아니라 믿고 싶은 것만 믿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중에 정작 소중한 걸 놓치는 그 모습이 참 우습더군요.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소중한 사람들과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아가시길 빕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